원장님, 메디컬 스킨케어라는 과목이 있던데요. 이 메디컬 스킨케어는 어떤 과목인가요?
네, 메디컬 스킨케어라고 하면 좀 어렵게 다가오고 아, 이게 뭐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특별한 날 아니면 난 꾸준히 관리받고 싶다, 결혼식 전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 1대1로 피부 상태에 따라서 이제 적절하게 케어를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모든 사람을 진정 관리라고 하면 모든 사람 다 똑같이 치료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은지 씨 같은 경우에 특별한 일이 있어요 하면 은지 씨 피부에 맞게끔 진정, 미백, 보습, 여드름도 있을 수 있고요. 이런 관리를 1대1 맞춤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, 저는 어떤 거를 해야 될까요? <laughs>
은지 씨는 조금 보습이나 진정 관리 정도만 받으셔도 효과가 있으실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개인적으로 맞춤형으로 제공해주는 메디컬 스킨케어 레이크봄봄 피부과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.